경제 환경 이슈를 빠르게 전달한다. 안녕하세요. 환경과 에너지의 세지입니다. 편의점에서 물건을 사면 항상 비닐봉투에 물건을 담아서 가져가죠? 이런 모습은 십일월 말부터는 보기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 십일월부터 일회용품 사용 제한이 확대된다고 합니다. 환경부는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자원의 절약과 재활용 촉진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 개정안이 시행된다고 밝혔습니다. 일회용 종이컵, 비닐봉투 등 일상에서 흔히 사용하던 일회용품들의 사용 제한 범위를 확대하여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는 것이 주내용입니다. 이미 카페에서는 매장 안에서 일회용품 사용이 불가능한 것 다들 알고 계시죠? 음식점이나 편의점 같은 곳에서도 일회용품이 많이 사용되는 만큼 이번 정책을 통해 일회용품의 사용을 줄이겠다고 하네요. 이번 개정안에 포함된 제한 품목은 종이컵, 일회용 빨대, 우산 비닐, 비닐봉투, 일회용 응원용품 등이 있는데요. 환경부에서는 혼란을 막기 위해 팔월부터 온라인 설명회, 순회 설명회, 홍보 책자 발행 등 다양한 방법으로 국민들에게 이번 정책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오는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시행되는 일회용품 사용 제한 확대안. 이번에 적용되는 품목에는 기존 일회용 플라스틱 컵, 나무젓가락 등의 일회용 비닐봉지, 종이컵, 플라스틱 빨대, 젓는 막대, 응원용품, 우산 비닐 등이 추가됐는데요.
이번 정책 시행에 대비해서 이미 편의점에서는 십일월부터 비닐봉투 사용이 불가능하다고 홍보하고 있기도 하고 비닐봉투 발주를 중단하기 시작한 브랜드도 있다고 합니다. 음식점에서는 식후에 서비스로 주던 자판기 커피가 없어지거나 종이컵을 주지 않거나 하는 곳도 조금씩 생기고 있습니다. 이번에 개정되는 법을 위반하게 되면 삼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다고 하니 특히나 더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일회용품 사용이 제한되어 앞으로 조금 더 불편해지겠지만 우리가 불편해지는 만큼 환경이 더 좋아진다는 생각으로 다같이 적극적으로 동참한다면 조금이나마 지구를 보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환경과 에너지의 세지였습니다.